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물약 3개 150원짜리? 이거는 갱 갈 수 있는데 충전은 갱 못 가요. 집 가야 돼요. 충전은 무조건 바로 집. 이거는 타이밍 봐가지고 갱이나 뭐 여러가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알리 정글이요? 저 그런 건 안 하는데. 불가능한 정글은 안 합니다. 그리고 챔피언 추천은 150개부터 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늘. 100개는 예전부터 원래 1위 매니저였어요. VIP석. 알리스타 해봤는데 이기는 게 거의 불가능하더라고. 알리스타는 그냥 진짜 브론즈 가야지 이길 것 같아. 저번에 알리 200개 도전 졌음? 아, 그거 님께서 시킨 건가요? 저번에 알리 하다 진 거? 그때 느꼈는데 이거 알리는 안 되는구나 라고 그때 느꼈는데. 키각인데? 얘 이제 와드 깔러 오지 않나요?
아, 키가 아니다, 이거. 어어? 이거 왜 들어와? 내가 이속이 좀 더 빠를 텐데. 아이고! 노바토님께서 150개 감사합니다. 이미 이겼네요. 말이 미쳤냐고? 원래 말은 미치는 거 아닌가요? 미치라고 있는 게 말 아닌가? 미친 말. 님들, 제가 1키만 먹어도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근데 2개 먹었습니다. 1키만 먹어도 개소주가 어떻게 되는데 2개를 먹었어. 일단은 이번 주 토요일은 도화랑 합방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개순이 찾기 컨텐츠 있습니다. 도화한테 말해놨어요. 자꾸 도화방에서 개소주 남친 소리 막 들리고, 어글 끌리고, 부담 주고 막 그래가지고, 일단은 개소주의 여친 찾기 컨텐츠부터 해놓겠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소주 여친 찾기 컨텐츠부터 끝내고, 딱 제대로 이제 비즈니스로 하던가 해야지. 개순이 찾기요? 개소주 여친 찾기 컨텐츠.
소환사여, 내가 두려운가?
평생 컨텐츠야, 저거. 계속 올려놔야 돼요. 가끔가다 이게 중국어로도 오지 않을까요? 중국어나 뭐 우크라이나어, 제가 베트남에 사는 누구인데 국제결혼하고 싶어요.
학살 중입니다.
아직도 안 질렸나?
아, 용사 나오고.
오늘 밤 날씨는 한 간헐적 보통 소나기다.
미리 말씀드릴 거는 절대 도하고의 그 뭐 싸움이 있다 뭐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님들. 있으면은 이번 주 토요일 합방도 안 하지. 토요일 합방 있습니다.
빛이 저물고 있다.
저한테는 일단 합방보다는 개순이가 급하기 때문에
어둠이 두려운가?
토요일에 향수 들고 온다고?
두려움이 느껴지는군.
도화도 충분히 이쁜데 이럴 때 욕심 좀 내봐라. 그분 가라라니까요.
당신
그분 저 싫어해요. 그리고
당신의 악마인가?
존목질 안 한다고 하는 거, 그 시청자랑 존목질은 뭐 괜찮은 거 아닌가요? 개새끼야. 블랙전에 이혼 남길래? 내가 시청자랑 존목질 하겠다는데 비새끼라는 것도 아니고. 얘 노플.
아직도 안 질렸나?
저는 빨리 연애하고 싶어요. 제가 우울증 초기 증상 잠 안 오고 밥 안 먹고 있거든. 요즘에 밥도 한 끼도 안 먹고 있어. 반 끼밖에 안 먹어. 잠은 한 4시간밖에 안 자고 이 초기 증상 발생해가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그럼 하면 되지 이제. 아, 그러니까 이제 할 여자친구를 개순이 찾아야죠.
A L S.
그러려고 개순이 찾기 컨텐츠 이제 하려는 거지.
소환사여, 내가 두려운가?
카톡이 울린다. 개순인가요? 개순인가요, 이거?
라스리안 온.
빛이 저물고 있다.
개순이 3장 보냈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강아지. <laughs> 강아지 사진 3개 보냈어. 너 차단. 장난은 차단합니다, 바로. 네. 장난은 바로 차단 누를게요.
여긴 정말 혐오스러운
장난 카톡은 전부 다 끝나고 차단 누릅니다.
두려움이 느껴지는군.
개가 암컷일 수도 있잖아요. 제가 강아지는 진짜 좋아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여친으로 합니까? 일단 차단. 아, 네, 차단했습니다. 보내신 분.
당신이 나의 악몽인가? 내가 당신의 악몽인가?
이제는 계산오바 컨텐츠로 갑시다. 그렇게 개소주는 내년 10월까지 찾고 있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년 3월에 한번 가보자고? 아야, 님들, 개소주가 클래스가 있지. 내년 3월 전에는 개순이 이미 있겠죠. 장난하십니까? 제가, 능력이 딸려, 뭐가 딸려.
좋은 곳이군.
얼굴이 딸리다고? 니네 내 얼굴 닮은 거 아니냐?
처치했습니다.
조심해라, 너네. 이렇게 당한다. 이 슈아깨들의 감이요? 얼굴이 딸려, 새끼들이.
빛이 저물고
PC방에서 같이 할 개순이 구합니다. 위험할 때마다 갱가드려요. 위험할 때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카톡이 울리고 있어. 이게 개순이들인가요? 이거 설마? 삐삐 삐삐. 신동민. 여자 이름 아닌데, 이거? 오, 여자 사진 3개 보내. 3개 보냈는데, 너 개새끼야, 왜 아청법 사진 보내니? 너 이 새끼야, 니 남자잖아.
집중하세요.
이거 아청법이잖아, 이거. 딱 봐도 중고등학생이네. 딱 봐도 중고등이네, 이거.
흔들리지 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깝소. 내가 먹어야지. 먹고, 캐리암 먹고. 아, 근데, 님들, 초기 증상이 좋은 게 있긴 해. 내가 밥을 하루에 반 끼밖에 안 먹잖아. 그러면은 저절로 다이어트 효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다이어트는 개이득인 것 같아.
빛이 저물고
자동으로 다이어트 된다, 그냥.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세요.
소환사여, 내가 두려운가?
그대가 부르면 용기 내볼게요.
아직도 안 질렸나?
아, 베인이 저를 찾습니다. 너하고 만나느니 차라리 죽겠어. 베인이 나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움이 느껴지는군.
꺼져. 죽일까요, 이거? 족밥인데? 캬하냐! 응, 꺼져. 얘 여기 오면 죽어. 나 데미지 세. 마피아 게임 아닙니다. 낮저 밤입니다, 님들. 제가 불만 끄면 다 이겨요. 낮저 밤이 녹턴입니다. 낮에는 이렇게 좀 허약하긴 한데 불만 껐다 하면은 이게 조금만 기다려라. 불 끄면은 5, 4, 3, 2.
적을 처치했습니다.
낮저 밤이!
전설.
불만 끄면은 제가 다 이깁니다. 개소주 낮저 밤저 여친 없죠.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임 오지는데? 낮저 밤저 여친 없죠. 시청자도 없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물 BJ야. 여기에 골드 1에서 플레 구간. 코까마 골드 플레면은 발가락으로 해도 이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골드 1 필러면은 발가락이라. 진짜 여친 없나요? 해명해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어졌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친, 첫 번째 여친 있었는데 헤어졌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때까지 사귄 여친은 딱 한 명.
적 더블 킬.
이 나이 먹고 한 명밖에 못 사귀었어. 이 나이 먹고 고작 한 명이라니, 이때까지.
집중하세요.
괜찮아, 이 방이 마법사인데 차고 넘쳤어? 그렇지.
신드라, 나의 사랑을 받아줘! 아,
전설의 출현.
가는 도중에 W가 안 켜져. W 안 켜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카톡 막 올려. 오, 카톡 막 올려. 이거는 누가 사진 보내는 느낌이다, 이거. 카톡이 울린다. 드디어 개순이가 오나요? 막 올려, 막 올려. 이거 개순이가 아닌데, 테러인데. <laughs> 1초마다 막 올리는데, 이거, 테러 왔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테러야. <laughs> 개순이가 아니야. 테러가 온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막 올린다, 막 올려. 거의 그냥 모스부호로 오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뭐 군사작전인가요? 이거 뭐 이거 약간 뭐 달려있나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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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약간, 뭐가 약간 좀 애매하게 막 계속 오는데?
평화가 함께.
암구어라고 하려고 했었나? 아, 암구어가 아니야. 모스부호는 다른 용어였던데? 용어가 다른 거였어. 신드라에게 나의 사랑을 담아서. 아, 가주지! 이기는데!
사 엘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